자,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슈퍼테드컵 시즌2 6강 패자조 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진 사람은 탈락, 이긴 사람은 최종전 진출합니다. 4강을 가기 위한 최종전에 진출하게 되고, 자, 11시가 PCG, 1시가 FoCuS. 술불 한의원이요? <laughs> 자, 후베럭, 아예 우선 no barrack build죠. 그리고 굴빌드의 PCG. 요번 슈퍼테드컵 요번 2회차가 좀 재밌었던 게, 속이 <laughs> 제가 이게 또 좀 재밌는데 속한테 좀 미안하기도 한데, <laughs> 저랑 속이 같은 조였거든요. 속이랑 저랑 같은 조. 아, 이게 스포일러가 되나? 아, 근데 스포일러 상관없죠. 어쨌든 간에 기록이 있는데. 어쨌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앞서 조경기를 따로 보시고 이 경기를 유튜브로 보실 거고 할 거니까 뭐 스포일러는 아니겠죠? 어쨌든 결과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PCG한테 2대1로 졌어요. 근데 속이 해피를 또 이겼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속이 되게 조에서 좋은 위치에 있었단 말이야. 좋은 위치에 있었는데 제가 하필 PCG한테 지고 속을 이겼어요. <laughs> 나는 마지막에 맨 마지막 매치가 속이었는데 속을 이기면은 PCG가 꼴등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동점이어가지고 PCG랑, 그래서 승자승 때문에 저는 탈락하고 PCG가 올라간 거야. <laughs> 그래서 속은 나한테 져가지고 원래 조 1등 해피 이기고 조 1등 각이었는데 나한테 져서 조 2등 떨어져서 방금 아까 전에 로라랑 했던 거거든요. 아, 물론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맞긴 하지만 <laughs> 둘이 약간 내가 PCG한테 이겼거나 아니면은 속이 PCG한테 2대0을 이겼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좀 깔끔하게 됐으면은 속도 1등, 나도 이제 6강 진출 약간 이렇게 됐을 텐데, 속은 조 2등 떨어지고 나는 <laughs> 조 4등으로 탈락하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약간 한국 선수들한테 좀 불편. 오! 자, 굴 컷.
그래서 그때 당시에 테드 형이 중계를 하시면서 테드 형의 중계를 로라가 보고 있었는데, 로라가 딱 끝나고서 테드 형이 이런 식으로 말했다고. 자, 약간 물귀신 작전으로 <laughs> 속을 떨궈버렸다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약간 그런 멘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소인 대단하다고. 자, 2레벨. 그쵸? 예. 그쵸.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그렇다고 해서 그 속을 밀어주겠다고 제가 설렁설렁 해가지고 그게 사실 승부 조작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거고, 사실 그리고 내가 이기더라도 무조건 나는 떨어진다라는 걸 알고 있었으면은 오히려 게임에 좀 방해가 됐을 텐데, 저는 이제 희망을 가지고서 게임을 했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이기면 모른다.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야. 나 옛날에 골드리그 할 때 그때 <laughs> 우파제랑 LF 같은 팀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때 우파제랑 맨 마지막 그 스테이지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조에 6명인가 있어가지고 그 골드리그가 좀 복잡했었거든요. 약간 물고 물리고 약간 승점이 약간 꼬여 있어가지고, 아, 나도 기회가 있나 보다. 그래서 내가 얘를 2대 0으로 이기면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그때 당시에 그게 있었거든요. 얘기를 좀 나눠봤었거든요. 한국 선수들이랑. 그래서 개 열심히 해가지고 2대 0으로 빡게임에서 이겼단 말이야. 이기고 나니까 근데 나는 어쨌든 탈락이었어. <laughs> 어쨌든 난 탈락이었고 우파제 <laughs> 나 때문에 탈락해가지고 그때 책저씨가 아, 소인아 고맙다. 너 덕분에 내가 올라간다 이러면서. 원래 책저씨 별로 기대 안 하고 있어. 잠깐만요. 딴 얘기한 사이에 어? 잠깐만요. 어? 아니 라떼는 하면서 과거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데스나이트 죽어버리면 제가 과거 얘기를 못 하잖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약간 화장실 갔다 오고서 덜 닦은 느낌처럼 이러면 내가 뒷이야기를 다 못 풀지. 애매하잖아. 아씨, 어쨌든 그랬다. 그리고 게임도 가버린 것 같다. 결국 데사이트를 이렇게 알타에서 뽑다 보니까 리치가 또 나오는 게 늦어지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2토템 1, 아, 2비스 1토템인 상황에서 확장 가져갔을 때 이거를 막기도 좀 힘들어 보이고요. 원래는 여기다 지어가지고 수비를 좀 편하게 해야 되는데 동선 자체가 지금 12시에 잡혀있다 보니까 1초라도 더 빨리 홀을 짓기 위해서 좀 과감하게 짓네요.
자, 3레벨도 아직 못 찍은 상황인데 이게 3레벨 못 찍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자, 블랙 완성. 결국 타이밍 러쉬로 한번 여기를 밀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해지는데, 자, 근처 사는 또 오크가 다 가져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데스나이트 3레벨 좀 늦어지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체크는 했어요. 자, 체크했기 때문에 바로 가죠. 이제 frenzy 안 눌렀는데? 이거 안 된 거잖아. 자, frenzy 안 된, 아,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 이거 나무 자원 있는데. 자, 누른 줄 알고 있는 거 같죠? 다행히 디스업은 안 까먹고 눌렀는데, 자, 디스 뜨기 전에 옵시가 다 묶여버렸고, 아, 게임이 가셨는데요. 디스가 없으면 게임이 가신 거죠. 3렙까지 지켰고, PCG 오늘 아까 여기 초반에 9을 잡힌 것도 그렇고 오늘 스타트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좀 기대 이하의 플레이가 나오고 있어요. 자, FoCuS 1대0 앞섭니다. 자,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테란 스탠드예요. 자, 선 barrack이고 이러면 그런트 헤드헌터로 보이죠? 파셔입니다. 자, 데스나이트 역시나 구울빌드의 PCG. 이 맵이 라실 사냥을 바로 해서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서로가 좀 용캠을 노리고서 시작을 하겠죠. 자, 사냥을 하게 되면은 acolyte가 어쨌든 unsummon을 이용해서 좀 사냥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 acolyte 움직임도 좀 중요하겠습니다. 자, barrack인 거 확인했죠?
자, 라시우도 잘 됐고요. 한 방에 잘 걸렸습니다. 자, 이거 에코라이트 우선 여기 라시도 중요하거든요. 아, 갓겜 당했어요. 갓겜 당했죠. PCG. 아, 워스리는 왜 똥게임인가. 에, 갓겜 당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라실 사냥이 안 돼. 아, 어? 되는 게 없는데요? 이게 라실이 걸리고 안 걸리고 차이가 지금 보시면 말이 안 돼요. 이쪽은 사냥 끝났잖아요. 여긴 지금 이제 두 마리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없어져야 되거든요. 게임 자체가 최대한 이 게임이 운적인 요소를 좀 없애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아이템 밸런스를 이제 클러 같은 거를 다 낮추고, 그다음에 뭐 푸탱링을 높여주고, 그다음에 노빌 서클에서 여기서 삭제시키고 3레벨로 올리고, 그런 것처럼 결국에는 이제 템빨이 운적으로 많이 작용하는 게임에서 그런 운적인 요소를 줄이고 있단 말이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라실 같은 이런 운빨이 작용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템보다 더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저게 나이트엘프를 제외하고서는 다 저게 좀 영향이 있어요. 나이트엘프가 그나마 영향이 적어요. 왜냐면 워사냥 할 때 워가 워낙 몸이 크다 보니까 아처 이용해서 여러 번 이제 시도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언데드 같은 경우에는 코일 한번 던졌는데 라실 갓겜 떠버리면은 방법이 없어. 라실을 다시 걸 수가 없어요. 마나 75까지 투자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없어져야 되지 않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꼈는데요? 잡혔다 이거. 에헤이. PCG. 자, 임신공이라도 버서커 잡을 수 있으면. 아, 와, 버서커 두 마리. 여기서 그냥 힘싸움 이길 것 같은데, 오크가? 자, 임신공. 자, 데이포스가 좀 버티는 건데. 자, 임신공이 오른쪽 됐어요. 한 마리. 자, 콜 있으면 잘 살렸고. 한 마리. 자, 대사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이제는 이거 엠신공 약간 바란 것 같은데요? 자, 체라. 아, 바랐어요. 이거 낚시여요, 낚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죽어요. 아, 죽었다. 체라 쿨 돌았어요.
자, 근데 FoCuS가 2대0 앞서갑니다. 자, 세 번째 맵 들어가겠습니다. 트위스티드 메도우. 자, 트메가 지금 PCG가 loser map을 골랐다는 것 자체가 현재 이 대회에서 지금 BO5에서 트메는 언데드 입장에서 좀 끄고 싶은 맵이란 말이죠. 근데 못 껐다는 거는 다른 급한 맵들을 끄고서 이 맵이 남았다는 소리고, 아, 이 맵을 골랐다라는 거는 아마 고른 맵 중에서는 언데드가 가장 불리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결국 이 BO5나 뭐 BO7이나 결국에 본인 종족이 불리한 맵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맵은 당연히 못 친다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약간 BO3랑 비슷하게 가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불리한 맵 주고 유리한 맵 이기고 그러고 나면 이게 BO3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느낌인데 이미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한, 할만하다고 생각했을 맵들이 이미 진 것 같거든요. PCG가. 들켰어요. 우리, 아, 이거 울프 뿌리기 너무 좋은데요? 이게 PCG가 가끔 이런 플레이 보여준단 말이에요. 일부러 약간 외계 사냥을 도는 건데 그 플레이를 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네, 저도 알고 있는 거 보면 그 FoCuS는 더 잘 알고 있죠. FoCuS는 ladder machine이거든요. 저보다 ladder를 훨씬 더 많이 하기 때문에 각 플레이어마다 약간 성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1렙 때 Unholy 찍어서 좀 기동성과 체젠을 좀 높인 건데 이거 뺏겨버린다. 코일이 없잖아. 어? 뭐 이것도 1렙도 뺏긴 줄 알았네. 1렙 뺏긴 거는 크진 않은데 기분이 나쁘죠 사실. 건틀렛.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결국 구울도 한 마리 잡히게 됐고요. 대신에 투굴 2구를 대동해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홀업은 비교적 빠르긴 한데, 자, 문제는 오크는 no barrack이었다는 거. 자, 상대방 빌드 확인하기 위해서 acolyte가 대기하고 있는 건 좋아요. 결국 이게 투비스 1토템이냐 아니면 투비스에서 와이번 같은 걸로 가느냐 이런 거 체크가 중요하거든요. 아, 너무 시간 끌리는데요 이거. 자, 세컨 시언. 세컨 시언이네 생각해보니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투비스인가요? 토템 없는 거?
자, 사냥 시작하는데 여기가 놀 워든 때문에 구울이 먼저 코일! 아, 눈물이 앞을 가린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포트리스 올라가죠. 이거 wyvern 쓰겠다는 거고. 자, wyvern이면 얼마나 이제 Lich Alchemist로 잘 대응을 해줄 수 있느냐 문제일 텐데, 처음에 레벨업을 너무 못한 상황이라서요. 결국에 Lich 영레벨을 몰아주는 약간 그런 그림도 나오기가 어렵다는 거고요. 오크는 좀 wyvern 쌓일 때까지 사냥 견제하는 건데, 아, 여기 좀 creeping 난이도 높은데 여기 오는 거 치명적인데요. 아, 묶였고 한 마리는 또 한 마리 hex 걸고, 얘는 몹이 잡아주고 얘는 내가 잡고, 위에 거 얘도 죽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레전드. 아, 레전드. 전쟁군주 레전드. 아, 포커스가 3대0 승리하면서 최종전 올라갑니다.